YunbanTV 윤반입니다. 오늘은 윤반이 윤반 스튜디오에서 지금 이불을 깔아서 파자마 파티를 준비했는데 혼자 하면 섭섭하죠? 누군가요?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근데 지금 제가 내복을 저 준반입니다. 네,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겉모습이 약간 좀 이래서 그렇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해해주세요. 네, 일단 바로 오늘 보드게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요? 네.
네, 일단 지금 발로 진행해요. 그러면
출발! 저쪽에 이상한 사람이 있어서 함께 관짝을 들어볼게요.
빰, 빠라밤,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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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빠바밤 빰 빰 빠바밤 빰. 그 현타 밀려와.
아이, 재미없어.
이거 뭘까? 겁나 재밌잖아. 준반님이랑 해볼게요.
아, 잠깐만, 이거 내 얼굴이. 네, 다시 반갑습니다. 저희가 보드게임이 또 끝나고, 이제 뭘 해볼지 생각나는데,
제가 이겼어요.
네, 제가 졌어요. <laughs> 여러분들은 빠르게 보이실 수.
<laughs> 자, 여러분, 저희가 1차 대결에서 랜덤 음식 먹기 대결에서 제가 양파하고 콩나물 잡채를 먹었던 비극을 겪었는데 2차 대결, 성대모사 대결입니다. 이거는 내 투표가 안 되고.
근데 제가 더 비극입니다.
<laughs> 그런가요?
네.
마지막 엔딩 보셨는데 똑같이 해드리겠어요. 나 그냥 자, 어쨌든 가위바위보에서 운명이 결정될 겁니다. 어차피 이거 다 하게 될 거예요.
일단 이게 뭐냐면, 성대모사를 진행하게 될 건데, 저희는 솔직히 좀 창피하기도 해요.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기, 가위바위보 자기.
아니에요.
아, 준반이 꼭 초반에 지더라고요.
자. 네, 저는 초반에 지는데 마지막에 역습할 겁니다.
네, 사실.
뭐를 하지? 아, 유튜브 강 나와야 되겠어.
<laughs> 그런 거 생각하지 마요.
<laughs> 네.
자존심이 없어지면 각이 나오는 법.
알았어요.
근데 지금 파자마기 때문에 좀 펴지나.
아, 좀 창피한데, 이거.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그러면 대신 넣어드릴게요. 레디, 액션.
누구인가? 누가 감히 기침을 했나? 네 머리에 마구니가 떴구나. 네, 저기, 여기까지.
아, 저는 근데 솔직히 이거 놀랍다는 생각도 안 들고 웃기다는 생각도 안 드는데,
근데 여러분, 이거 만약 이거 소리가 잘 안 들렸다 하는 분들은 이거 스피커 켜야 돼요. 이거 왜냐면 지금 저희가 마이크를 안 달았기 때문에 이게 약간
저 선풍기하고 저는 비비를 하겠습니다. 기승전 브롤스타즈. <laughs>
네, 브롤스타즈에 나오는 게임 캐릭터가 비비입니다.
비비 풍선껌.
네, 풍선껌, 야구방망이 든 깡패.
근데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게 들었거든요.
근데 아닐 수도 있어요. 말 정확히.
아, 이거 너무 뭐라 하지 마세요. 저도 이거 할 게 없어요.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을 생각해둔 게 없는데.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냥 아무거나 해요.
아, 비슷한 게 아니라 그냥 대사만 똑같은 거지.
오케이.
Mr. Beck wants to play!
완전 음치죠?
현타 온다.
<laughs> 네.
<laughs> 나 이거 뭐 영상 못 볼 것 같아.
<laughs> 그래도 유튜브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노력을 하는 겁니다.
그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윤반이 여러분들 구독을 해야 돼.
생각해봐요, 빨리.
스펀지밥 성대모사를 해볼게요. 얼굴은 좀 가려주세요.
아, 왜요? <laughs> 진짜.
됐어요.
거든요? 아이씨. 에. 아유. 잠깐만, 그만하시죠.
네. 아재 개그 넘버원 앤타스틱.
<laughs> 짝.
네.
월요일이 좋아. 나 좀 조용히 해. 월요일이 좋아서 내 뛰는 놈을 세상이 나빠질 거야.
월요일 좋아.
친구야, 숙제는 안 하고 바지락 다 돌아다녀. 이 자식이한테 맞춰 부려야지.
네, YunbanTV 됩니다.
진짜요? 아, 아파요?
근데 좀 아픈데?
괜찮아요?
<laughs> 네, 괜찮아요?
구급상자 어디 있지?
네, 딱콩 한 대씩 맞으면 넘어갑시다. 이건 뭐예요? 뭘 지금 꺼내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구급상자.
뭐야, 이거.
<laughs> 혹시나 위험할까 구급상자 놓겠습니다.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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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 떠올랐다.
뭔데? 아, 네, 맞아요.
<laughs> 아니, 알겠어, 알겠어.
아니.
Exit.
오케이.
Exit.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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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잠깐만, 이건 효과음이잖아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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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여러분 박창에 맞추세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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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때요?
저는 유튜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4분 채웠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충분히 한 것 같고요.
알았어요. 맞아요.
한번 저희가 이제 잘 때가 됐고 다음번에 또 놀기를 기원하면서 소감 한마디만 듣겠습니다. 딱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일단 좋긴 딱히 나쁘다는 점은 안 드는데 저는 원래 좀 소감이 없는 편이라 네.
네. 네, 저번에 그 랜덤 음식 영상도 그렇고 다 소감 안 말해주시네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은 제가 내일 영상 인사라도 드릴게요. 혹시나 내일 제가 노는 영상은 못 올리더라도 내일 인사라도 하겠습니다. 무난 인사 하기 전까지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잠깐만.